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육 장입니다. 욥기 육 장 십사 절부터 십오 절. 어, 오늘 큐티 본문이 아니고 어제 큐티 본문입니다. 오늘 큐티 본문으로 말씀을 나누려다가 어제 준비한 말씀이 너무 아까워서, 아까워서 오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욥기 육 장 십사 절부터 십오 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낙심한 자가 비록 전능자를 경외하기를 저버릴지라도 그의 친구들로부터 동정을 받느니라. 내 형제들은 개울과 같이 변덕스럽고 그들은 개울의 물살같이 지나가누나. 아멘. 어, 사회에 나와서 일을 하고 또 결혼을 하고 그렇게 살다 보면 친구를 만들기가 점점 더 어려워진다고 합니다. 사는 게 바빠서 진솔하게 우정을 나눌 만한 시간이 부족하고 또 만나는 사람들도 다 일과 관련이 있고 내가 해야 하는 어떤 사업과 관련이 있다 보니 그 사람에게 내 있는 그대로의 속내를 터놓기가 어렵기도 하고 그래서 친구를 만들기 어렵다고 합니다. 친구라면 있는 그대로를 보여주어도 어, 괜찮아야 할 텐데 사회에선 그렇게 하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친구는 학창시절이나 그보다 더 어렸을 때 꽤 많이 사귀게 되고 또 그렇게 사귄 친구들이 오래 갑니다. 왜 그러냐면 아무것도 없을 때 그냥 사람이 좋아서 친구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좋은 친구는 내가 큰 잘못을 했어도 버리지 않습니다. 답답한 마음에 화를 내고 다투기도 하지만 떠나지 않습니다. 나에게 큰 유익이 되지 않아도 때로는 손해를 끼치는 일이 종종 생긴다고 해도 친구이기 때문에 받아주는 경우도 많습니다. 여러분에게 만약 이런 친구가 있다면 각박한 세상에서 큰 위로가 될 것입니다. 누군가 말하길 좋은 부부란 사랑으로 시작해서 친구가 되어가는 과정이라고도 했습니다. 유불리를 따지지 않고 함께 해주는 건강한 관계로서의 친구가 되어주는 것이죠. 부부든 아니면 그냥 친구든 이러한 관계는 우리를 살게 하는 힘을 주는 관계입니다.
욥의 친구 엘리바스는 친구라는 이름이 무색하게 욥이 당하고 있는 고통에 대해서 둔감했습니다. 그의 관심은 욥이 당하고 있는 고통이 아니라 욥이 무엇을 잘못했느냐 하는 것이었습니다. 옳고 그름을 따지는 것인데 그것을 따지는 명분은 정의롭고 하나님의 공의이겠으나 사실은 사랑과 긍휼이 없는 것에 불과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신데 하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지 않고 있는 이상한 상황이 벌어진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와 맺으시는 관계는 법과 질서를 뛰어넘는 사랑의 관계입니다. 부모 자식의 관계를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자녀가 법을 어겼더라도 세상이 다 자녀를 비난할지언정 부모는 자녀의 편을 둡니다. 법과 질서를 뛰어넘는 관계이기 때문이죠. 법이 이상해서도 그렇다, 상황이 이상 어려워서 그렇다, 이해할 만한 상황이지 않느냐, 우리 아이는 잘못이 없다, 이렇게 말하는 게 부모입니다. 그리고 이 관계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서만 요구되는 관계가 아닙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있어야 할 관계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이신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창조하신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런 사람이 법과 질서를 뛰어넘어 서로 사랑하는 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관계입니다. 물론 법을 어겨라, 질서를 깨뜨려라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 법과 질서를 따라 살지 못하는 큰 실수를 저질렀더라도 버리지 말고 품어줄 수 있는 관계가 사랑의 관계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관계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에서 우리를 종이 아니라 친구로 부르셨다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친구란 어, 자신의 목숨을 버림으로써 사랑을 증명할 수 있는 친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이러한 사랑을 받은 친구가 되었고 또 이제 서로에게 친구가 되어 주어야 합니다. 내 계명을 지키는 자가 다 나를 따르는 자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죠. 그렇게 모여 공동체를 이룬 사람이 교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좋은 교회의 모습은 서로 친구가 되는 것입니다. 어렸을 때 만났던 친구들과 같이 허물이 있음에도 웃으며 받아줄 수 있는 관계, 가면을 쓰고 만나는 관계가 아니라 속상한 마음도 터놓고 같이 울 수 있는 친구가 되는 것입니다. 어쩌면 주님께서 교회를 만드신 것도 이 어렵고 외로운 세상 속에서 좋은 친구를 사귀라고 만드신 것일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사회에서 친구를 사귀기 어려운 이유는 걸림돌이 많아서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를 믿는 자들이야말로 좋은 친구가 될 수 있습니다. 왜인지 아십니까? 우리 중 누구도 예수를 믿을 만한 자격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자격이 있었다면 그 자격이 걸림돌이 될 것입니다. 나는 교회에 왔더니 다른 사람보다 신앙생활을 잘 못하는 것 같다. 거룩한 삶을 살지 못한 것 같다. 교회 생활에 익숙하지 않은 것 같다. 그래서 좀 친구가 되기 어렵다라고 생각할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 자격 없는 자이니 나의 자격 없음, 나의 부족함도 부끄럽지 않고 꺼내놓는 것이죠. 그리고 그 꺼내놓은 것을 부끄러워하거나 미워하거나 증오하거나 싫어하는 것이 아니라, 부담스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를 받아주셨듯이 우리와 함께 하자고 기뻐하며 웃으면서 편안하게 받아줄 수 있는 공동체가 교회여야 합니다. 안타까운 것은 사회에서는 친구들과 편안하게 지내는 사람들이 교회에 오면 편하게 지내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거룩하게 보여야 한다는 부담감 때문이겠죠. 그러나 주님은 우리를 거룩하게 만들어 가시는 분이지 거룩한 자들을 부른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 우리가 거룩하지 못한 것을 어, 이렇게 부끄럽게 생각하는 것은 좋은 신앙이지만 그것을 걸림돌로 삼아서 더 가까운 관계, 친구 관계가 되지 못하는 것은 건강한 신앙이라고 할 수 없죠. 친구가 되는 것이 건강한 신앙입니다. 주님의 귀한 사랑, 주님께서 귀한 사랑을 우리에게 허락하셨고 그 사랑은 은혜로 우리를 받아주신 것, 있는 그대로 받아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있는 그대로 받아주시는 사랑을 누리고 있으니 이제 우리가 무엇으로 사람을 따지고 판단할 수 있겠습니까? 사람을 판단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그냥 사랑하며 친구가 되어주는 것, 그것이 교회의 모습이어야 합니다. 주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들입니다. 우리 서로 좋은 친구가 되어줄 수 있도록 넉넉한 마음으로 편안한 마음으로 서로를 바라봐 줍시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